쌍벽을 이룬다고 할 때 그 쌍벽에 대한 단어를 한자 한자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두 쌍은 새추 두 마리, 또 우가 어우러진 한자입니다. 새가 두 마리입니다. 합쳐서 한 쌍이죠. 두 번째 구슬벽은 조금 어려운 한자입니다. 한자 속 구슬옥 한자가 힌트가 되겠네요. 쌍벽을 직역하면 두 개의 옥구슬입니다. 사전적 의미는 여럿 가운데 특별히 뛰어난, 우열을 가리기 어려운 둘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결국 두 개의 아름답고 완전한 옥구슬처럼 둘 중 어느 한쪽이 더 뛰어나다고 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이죠. 첫 번째로 알아둬야 할 점은 쌍벽에서 벽은 진짜 벽이 아니고 옥구슬이다. 두 번째로 알아둬야 할 점은 쌍벽이라는 단어를 쓰려면 보통 비교 대상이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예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이황과 이이는 조선시대 성리학에서 쌍벽을 이루는 거목들이다. 이처럼 이황과 이이라는 비교 대상이 나오면서 쌍벽이라는 단어가 나오네요. 쌍벽을 다른 단어로 표현한다면 막상막하 또는 둘 다 최고겠네요. 하하. 오늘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좋은 글귀 한자 적어 놓겠습니다. 자본주의 효율은 내가 직접 하는 것보다 남을 시켜서 하게, 자기 것처럼 하게 하는 것이다. 그럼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